안녕하십니까, 브래들리 채널의 방정수입니다. 오늘은 라진 유로데크 오븐을 가지고 데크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진에서 나오는 데크 오븐 같은 경우에는 유로데크 오븐, 일반 데크 오븐, 일반 데크 오븐에 돌판 스팀 이렇게 옵션으로 넣을 수 있는 요 세 가지 정도로 보실 수가 있고요. 매수는 2매, 3매, 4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오븐은 2매 유로데크 오븐인데요. 2매 유로데크 오븐을 가지고 전부 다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은 이제 파워 버튼이고요. 요게 이제 라이트 버튼, 스팀 히팅. 어떻게 보면 파워를 켜시고 스팀을 안 넣고 싶으시면 연두 색깔 불이고요. 스팀을 넣고 싶으시면 주황 색깔 불이 나와야만 스팀 히터가 히팅이 되는 거고, 실제로 스팀은 요 밑에 있는 버튼, 스팀이라고 돼 있는 버튼에서 스팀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댐퍼 버튼은 향후에 이제 이렇게 돼 있는 댐퍼를 자동으로 만들기 위해서 먼저 넣어놓은 상태고요. 이거는 지금 현재는 기능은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요 옆에 있는 거는 bake time인데, 이렇게 보시면 누르면 bake time이 없어지고 누르시면 bake timer가 있는데, 요건 정말 순수하게 타이머 기능만 있는 겁니다. 이게 자동으로 꺼진다거나 이런 건 없고요. 타이머만 있고요. 리세이브 버튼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오븐이 자동으로 켜지는 버튼이고, 이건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팀을 분사시켜주는 버튼이고요. 이거는 오토 기능인데, 오토 기능 같은 경우엔 1번, 2번, 3번 이렇게 해서 이제 매뉴얼대로 넣는 건데요. 요거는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이 오토 기능은 빼고 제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단순해서 사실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촬영하는 이유는 저희 고객들한테 사용 설명을 매일 이제 매번 반복해서 해야 되잖아요. 거기서도 하지만 또 계속 촬영하고 계세요. 그 촬영하는 거를 굳이 안 하셔도 되고 저희 유튜브만 들어와서 보셔도 된다라는 걸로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사용 설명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파워 버튼을 누르시고 온도 설정 버튼입니다. 온도 설정은 이렇게 누르시면 꾹 누르고 계시면 10도씩 떨어지고요. 한 칸씩 누르시면 1도씩 떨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180도로 올려놓으면 지금 계속 온도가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요게 윗불, 요게 아랫불입니다. 아랫불에서도 이제 꾹 누르고 계시면 이제 온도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요거는 타이머, 베이킹 타임 시간인데, 베이킹 타이머를 눌렀을 때는 없어지고 누르면 생기는 거고요. 정말 요거는 스타트 눌렀을 때 깜빡깜빡거리면 40분 동안 베이킹이 되고 나중에 부저 알람이 울립니다. 알람이 울리면 온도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빵을 빼세요 라고 하는 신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있는 거는 스팀의 시간이에요. 1, 2, 3, 4, 5 이렇게 하시고 스타트 버튼을 딱 누르면 바로 스팀이 훅 하고 나온다는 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스팀이 이제 쏟아지고 있죠? 이게 5번 스팀을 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밸브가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이게 5번 스팀을 쏘는 거고요. 이거는 베이킹 스타트 하자마자 시작되는 게 있고, 스팀을 수동으로 넣는 방법은 이게 지금 깜빡깜빡거리고 있죠. 이건 지금 스팀 히터가 과열되고 있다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주황색으로 변했을 때 이 스팀 버튼을 누르면 스팀 초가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 그래서 5초 이렇게 딱 띄시면 스팀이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이건 수동 기능의 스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버튼이 어떤 거냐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윗불 아랫불에 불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위에는 색이 다 나왔는데 아래는 아직 안 익었을 때 윗불은 끄고 아랫불은 켜고 이렇게 하면 아랫불은 켜지는 거고요. 위에가 색이 안 났다 그러면 요거 가지고 불 양을 조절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스불에 가스레인지 양 조절하는 건데 이거는 유로데크에만 있어요. 일반 데크에는 이 기능이 없어요. 근데 패널은 이 패널이신데 이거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유로데크에서만 적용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기능, 리시브 버튼인데요. 리시브 버튼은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떠요. 깜빡 깜빡 깜빡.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윗불 180도 아랫불 160도로 D-1일 내일 몇 시에 6시에 켜져라 이 얘기입니다. 6시에 이 온도까지 올라간다 이 얘기가 아니라 6시에 켜져라 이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는 데는 거의 1시간 정도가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7시에 베이킹을 할 수 있다는 거고, 6시에 오븐을 쓰고 싶으시면 요걸 5시에 맞춰 놓으시면 베이킹 될 수 있게끔 온도가 180도에 160도로 올라간다는 거. 그래서 유념해야 될 거는 뭐냐면 내일 아침에 빵 굽는 게 온도가 낮은 애들부터 이제 구워나가기 시작하잖아요. 유로데크나 돌판 스팀이 있는 오븐 같은 경우에는 열이 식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스타트하는 온도는 낮은 것부터 보통 160에서 180도로 해놓고 나중에 오븐이 스타트가 됐을 때는 요거를 올려서 차근차근 올려가면서 빵을 구워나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설명하는 방법은 이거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이틀 후, 이렇게 누르면 3일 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온도가 내일 아침에 몇 도로 할 거냐 이렇게 해서 이제 올려서 내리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온도도 낮추시면 되고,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스타트 버튼을 꼭 눌러야만 off가 되고 D-1일 지금 현재 시간이 나오는 거고요. 내일 아침 6시 켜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메모리 기능 같은 경우에는 차후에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